첫사랑과의 이별 너무 아파요. 반년 전에 600일 넘게 사귄 여친과 헤어졌습니다. 고3 때 첫사랑인 그녀는 다른 지역에서 학교를 다녀서 장거리 연애를 했고 중간에 위기도 있었지만 매번 제가 달려가서 매달렸습니다. 그러다 서로 바빠지고 자주 못 만나다 보니 그녀가 이별 선언을 했고 한 달 후에 여친은 다른 남친이 생겼어요. 전 여친이 새 남친과 찍은 사진을 보며 감정이 북받쳐 오릅니다. 저는 자존감도 낮아졌고 무기력한 나날을 보내고 있어요. 어떻게 하면 제 마음을 다스릴 수 있을지, 혹시 그녀와의 재회를 할 수 있을지 조언 주세요. 하셨어요.
아유, 슬퍼. 첫사랑 얼마나 아플까.
누구나 겪는 일이긴 하지만 첫 이별은 좀 힘들죠.
<laughs> 그쵸. 원래 처음이라는 게 다 그렇죠.
네. 전 술 먹고 막 학교 안 나가고 뭐 학점 말아먹고 학교에 가서 수업 듣다 말고 눈물 나서 갑자기 뛰쳐나가고 교수님이 쟤 왜 저러니? 쟤 뭐 했니? 막 이러고.
근데 첫사랑이 대학교 때였나 보다.
그러니까 첫사랑이랑 헤어진 게. 네.
아니, 근데 저 아파했던 경우는 막 맨날 몇 달 동안 다이어리에 온갖 그 청승을 다 떨고 막 술 마시면서 울고 막 이랬던 기억이 나요.
맞아요. 글 엄청 썼어. 막 지금 보면 나 이상하다 막
막 슬픈 노래 들으면 막 내 노래 같고.
오! 막 유희열 나빠 막 이러면서 <laughs> 그랬었죠. 네.
막 그런 좀 사무치는 그런 노래 있어요?
양파 씨 노래들이 그렇게 다 사무치더라고요. 헤어지고 나서는.
그렇구나. 7년을 만났죠.
아,
아무도 우리가 시청 앞 지하철역에서 너를 다시 만났었지.
난 모르겠어.
우리의 만남, 우리의 추억. 지금 우리는 첫사랑과 이별해서 너무너무 아프고 힘든 분에게 좀 위로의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.
네? 네. 이진님이 의견 하나 주셨네요. 너무 극단적이지만 그 사람의 안 좋았던 점 부각시켜 생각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나랑 이런 점이 안 좋았지에 대해 생각하다 보면 생각이 잔잔해질 때가 있는데 뭐라고 하시네요.
나는 이거 반대. 나는 이거 반대.
왜요?
보통 근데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좋았던 기억만, 보통 여자들은 나쁜 <laughs> 기억이 더 많이 나고 남자들은 좋은 기억이 더 많이 난다는데 모르겠어요.
그런 건가요?
근데 저는 이 얘기를 하고 싶어요. 소유하지 않았으므로 잃은 것도 없다. 우리가 이거는 파울로 코엘료의 11분이라는 책에 나오는 이제 문구인데요.
좋은 말인데?
이 사람이 물론 내 옆에 600일 있었지만 한 번도 이 사람이 내 것이었던 적이 없어요.
그치, 그 사람은 그 사람 거지.
네, 그 사람은 그 사람이고 그냥 나에게 선물처럼 다가와준 인연이에요. 나에게 어떤 그 추억이라는 선물을 만들어주고 나를 성장시켜주는 감사한 사람인데, 우리가 잠깐 이렇게 가까워졌지만 우린 다시 각자의 자리로 돌아가고 각자의 삶을 살아간다 라고 생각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네.
그냥 그래서 다시 또 어떻게 재회를 하고 이렇게 너무 그런 거에 이제 매달릴수록 본인만 더 비참해지고, 그보다는 감사하다라는 마음, 그녀에게 감사하고 그녀가 잘 살았으면 좋겠다. 마찬가지로 나도 나중에 언젠가 혹시나 그냥 지나가다가 다시 만났는데 너무 안 좋은 모습으로 보면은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어요.
후줄근한 모습 막 이런 거.
예. 그래서 그냥 나 역시도 내 삶을 충실히 살아간다. 그냥 거기에 집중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그러게요. 그러니까 결국은 이분도 떠나보낸 게 아니군요. 내가 가지고 있었던 적이 없으니까.
그냥 잠깐 스쳐 지나간 거죠, 우리가 인연이. 근데 잠깐 좀 여기는 길게. 그렇죠. 어떤 인연은 더 짧고 어떤 인연은 더 길고 그런 차이만 있을 뿐이죠.
나는 왜 이렇게 인연에 배차 간격이 긴지 원. <laughs> 가장 근본적으로 잊지 마셔야 할 거는 너무 많은 사람들이 해서 식상하지만 사실은 진실인 것. 시간이 해결해준다 라는 말을 좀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꼴통사생가님은 이런 얘기도 해주셨네요. 5년 사귄 첫사랑이었는데 지나고 보니까 좋은 추억으로 남아요. 첫사랑이랑 이루어지면 그리워할 사람이 하나도 없는 인생인데 그것도 슬플 것 같아요 하셨어요.
맞아, 맞아. 그래서 첫사랑이랑 결혼한 사람들은 비 오는 날 떠올릴 사람이 <laughs> 없어요. 슬픈 일이야, 슬픈 일.
맞네요.
진짜 정말 한때는 죽을 만큼 사랑했던 사람도 지나고 보면 완전히 남남이 되어 있기도 해요.
그게 자연스러운 거기도 하고.
그러니까 우리가 평생 살면서 많은 인연들이 스쳐 지나가는데 아무 누구도 소유할 수 없다라는 거를 애초에 받아들이고, 그 사람은 그 사람이다라는 걸 받아들이고, 지금 이 순간에 감사하는 거, 그게 저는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
네.